님들 하이염 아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버워치 컨텐츠의 알파이자 오메가 신규 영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뜬금없이 왜 갑자기 신규 영웅 타령이냐고요? 블리자드 이 새끼들 컨텐츠 좀 더 빠르게 낸다면서 엔진 교체하고 넘버링 투로 야심차게 출사표 던졌었는데 막상 영웅 나오는 속도는 오버워치 원 때와 똑같아 뭔가 아쉽고 속상한 마음에 나중에라도 이런 신규 영웅 나오면 재미있겠다 혼자 상상의 나래라도 펼쳐보려고 합니다. 영웅으로 나올 법한 친구들은 이미 다른 컨텐츠에서도 많이 접해보셨을 테니 이번 영상에서는 저만의 방식으로 신규 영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버워치 초창기부터 이 영웅들이 왜 안 나올까 정말 궁금했습니다. 미칠 듯이 뜨거운 불꽃을 토해내는 화염방사기를 사용하는 영웅이나 상대방의 숨통을 조여버리는 독가스를 사용하는 영웅 말입니다. 화염방사기 같은 경우에는 블리자드 이웃집 게임에 아주 활용하기 좋은 예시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오버워치 초창기 컨셉 아트를 살펴보면 화생방 장비를 착용하고 가스 무기를 사용하는 듯한 영웅의 모습도 찾아볼 수 있는데 왜 둘 다 출시되지 않았을까 매우 아쉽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화염이나 독가스를 사용하는 영웅이 방벽을 뚫을 수 있는 기믹을 가지고 출시됐었다면 오버워치 유저가 모두 극혐했었던 고추조합, 투방조합, 고착화의 해결사가 되어줄 수 있지 않았을까 합니다. 현재 오버워치에 화염이나 맹독 계열의 무기가 아예 없는 건 아니지. 사이드 메뉴 느낌보다 화염과 맹독을 주무기로 사용하면서 방벽으로 막을 수 없는 화염 도트 데미지로 상대방 진영을 붕괴한다거나 특정 구역에 맹독가스를 살포해 상대방의 진입을 방해하거나 하는 느낌. 둘 다 진입방해 및 진영 붕괴에 관련된 컨셉으로 나오면 상당히 재미있지 않을까 합니다. 팔 시즌에 등장한 마오가붕이가 큰 덩치와 함께 두 자루 기관포를 들고 나와서 쌈뽕한 중화기 저거넛 포지션에 대한 갈증을 어느 정도 해소해 주긴 했지만 오버워치 초창기부터 언급됐던 떡밥 영웅 사운드 케이크, 아직 이 녀석이 남아있습니다.
형, 사운드 케이크 기억나? 막 미사일 쏘던 애!
사실 이 컨셉 아트는 라붕이의 초기 디자인 중 하나로 밝혀졌지만 사운드 케이크 떡밥 중 주목할 만한 부분은 바로 이 일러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생각해보면 자리아가 딱 이런 포즈로 주무기인 입자포를 사용해 포격으로 공격하는 영웅이긴 하지만 그것보다 강력한 미사일, 포격을 이용해서 게임을 풀어가는 탱커 포지션이 아직 없기도 하고 묵직한 화력을 투사하는 저거넛 포지션 영웅, 이거 솔직히 치트키인 부분 아니겠습니까? 만약 이 포지션으로 나올 만한 등장인물을 뽑아보자면 이 둘 정도로 좁혀볼 수 있는데 어? 어?
둘 중에 하나가 출시되어 떡밥 회수해도 좋을 것 같고 아예 새로운 인물이 등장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뻔한 컨셉일 수도 있지만 뻔한 만큼 국밥 소재이기도 하니 오버워치식으로 해석된 미사일 저거넛 꼭 보고 싶습니다. 블리자드에는 옛부터 계승되어 오는 엄청난 전설이 하나 있습니다. 무한한 용기와 투지를 가슴속에 품고 두 손에 쌍수무기를 쥔 자, 폭풍 같은 왼손으로 전장을 휩쓸고 해일 같은 오른손으로 천하를 평정할 것이다. 허나 그 강력한 힘에 너무 취하면 모든 것을 파멸로 몰아갈지. 쌍수무기를 휘두르려는 자유.
제발 새끼야, 정신 차리고 뒤지기 싫으면 쌍수무기는 갖다 버려라.
오버워치에서 냉병기를 사용하는 영웅들은 꽤 많이 존재하는데 냉병기를 대표하는 건 아무래도 검, 용검을 사용하는 겐지가 바로 떠오르실 겁니다. 근데 겐지 이 새끼 지금 거의 구 년째 혼자 칼질 중입니다. 구 년째 이리 뛰고 저리 자고 요 날라가고 저 썰어 제끼고 슈퍼세트도 이런 슈퍼세트가 없는데 슬슬 블리자드 전설의 비밀병기 쌍수 근접무기를 사용하는 영웅이 등장할 때도 되지 않았나 합니다. 쌍수무기 영웅의 떡밥 또한 오버워치 첫 시네마틱에 존재하는데 대놓고 나 그냥 쌍검 씁니다. 이런 느낌보다 용검 겐지와 포지션이 겹치지 않게끔 블리자드 이웃집에서 외계인으로 활약하는 발업대기 중 광전사 같은 느낌으로다가 아 맞다, 이 새끼도 쌍검 들고 설치하다 생사여복을 묻는 응징의 날 아케이드에서 슉슉 날아다니며 우리를 괴롭혔던 탈론 암살자를 다들 기억하실 텐데 광전사 느낌과 비슷하기도 하고 겐지와는 확연히 다른 포지션의 칼잡이여서 이 친구를 베이스로 새로운 쌍수무기 영웅이 나와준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습니다. 아덴게이게이게이야, 그게 무슨 말이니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하실 수 있겠지만 저의 혼사끼리 달린 중대한 문제일 수 있으니 먼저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일단 현재 오버워치에 존재하는 뽕알들과 그들의 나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버워치 투 인간 뽕알 기준으로 이십 대는 정크랫, 루시우밖에 없습니다. 오버워치 이십 대 미소녀 라인은 든든 그 자체인데 오버워치 이십 대 미소년 라인은 그저 둠둠 파멸 그 자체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정말 대위기입니다. 이십 대 미소년에 혹해서 오버워치를 시작하게 되는 아리따운 여성분들이 더 많아져요. 오버워치에서 자연스럽게 만남을 추구하려는 저의 혼사길이 꽃길로 바뀔 수 있을 텐데 블리자드는 하루빨리 이십 대 미남 포지션 영웅을 출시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나온 등장인물 중 이 포지션으로 출시될 만한 친구들은 이 셋 정도인데 권재현 이 새끼는 기체 이름부터 벌써 글러먹었고 박대현 이 새끼는 출시되면 하나양과의 상호대사가 많을 게 뻔해서 빡칠 것 같고 그나마 시승화, 마스터마인드가 가장 가능성 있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메카 부대 다른 기체들과 비교해보면 가장 차별화된 컨셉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소년이라고 할 만한 귀염상 외모도 갖추고 있어 더 많은 아리따운 여성분들이 오버워치를 접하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버워치를 하는 도중 자만추할 확률이 올라갈 것입니다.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여러분들께 청첩장도 돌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아댕 오버워치 혼사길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아무리 원숭이 햄스터 인공지능 깡통이 영웅으로 등장하는 이천칠십 년대 배경 게임이라고 하지만 공룡은 진짜 너무 간 거 아닌가요, 아댕님?
아무리 뇌피셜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영상이지만 너무 뜬구름 잡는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고 하실 것 같습니다. 만 정말 놀랍게도 이 뜬구름 잡는 소리에는 근거가 존재합니다. 뉴퀸 스트리트 중간지점 토론토 기술박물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주복 입고 족간 입고 야 꿀벌 입고 어? 네, 그렇습니다. 티에스원 엉덩짝을 보면서 정신없이 밀어제끼느라 처음 보신 분들이 많겠지만 이것은 분명 곤용 짱용 킹용이 맞습니다. 대뜸 이것만 봐서는 찐짱용인지 짭짱용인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킹용, 짱용, 악용이 떡밥으로 존재하는 게 중요하지. 리을이응크. 추후 곤용 영웅이 정말로 출시된다면 반드시 탱커로 등장할 것이라 생각하고 있는데 곤용의 가장 큰 특징인 거대한 덩치를 잘 살릴 수 있는 것이 탱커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트리케라톱스나 안킬로사우루스 같이 딱 봐도 처맞는 거 좋아하게 생긴 곤용이 탱커로 나온다면 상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눈물이 웅장해지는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블리즈컨에서 공개된 개발 중 벤처 플레이 영상 다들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 영상에서 잠깐 스쳐 지나가는 탱커 떡밥이 하나 존재하는데 바로 이 녀석입니다. 뭔가 뿔이 달린 등딱지를 메고 있고 딱 봐도 성질 더러운 느낌의 영웅인 것 같은데 제법 안킬로사우루스 같은 느낌도 듭니다. 아무튼 박물관 떡밥이 진짜 영웅 관련 떡밥이라면 어떤 공룡 영웅이든 출시되기만 해도 신박함과 웅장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여기까지 오버워치 참 좋아하는 크리에이터의 뇌피셜 신규 영웅 상상쇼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하도 혼자 주저리 하다보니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의 상상력도 궁금해지는 부분인데 영상에서 다룬 내용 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오버워치에 출시됐으면 하는 영웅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버워치에는 정말 자주 언급되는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하여.
오버워치는 영웅이 시작이자 끝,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닌 게임이기에 우리에게 더 많은 재미를 줄 수 있는 더 멋지고 더 다양한 영웅들이 많이 출시되어 더 나은 오버워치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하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천.